할렐루야.
할렐루야.
잘 들립니까?
아멘.
확인을 해야 됩니다. 저는 못 들어서요.
순서가 여기서
제가 아침에 여기 오기 전에 잘 아는 목사님께서 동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은 만나기만 하면 기도하라고 그래요. 회개 기도를 해야 된대요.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의 두렵고 떨리는 말씀, 이런 동영상을 보내주셨어요. 보지는 않았는데 그분이 항상 어, 그런 뭔가를 보내주시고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안 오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두렵고 떨린 분입니까?
아멘.
여러분 사랑해 보셨어요?
아멘.
사랑을 할 때에 처음에 만날 때는 두렵고 떨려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아멘.
아멘.
처음 한 번뿐입니까?
아멘.
제가 그분한테 답장을 드린 게 있어요. 이 어린이는 하나도 안 무서운데요? 그렇게 두렵고 떨리면 함께 동행 못해요. 한 집에서 평화롭게 살 수도 없어요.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하십니다. 우리 전도지에도 보면 항상 있고, 신앙을 가지신 분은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교회 앞에다 큼지막하게 써붙인 교회도 있거든요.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맨날 입버릇처럼 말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하는 그런 관계에 있다 그러면 어떻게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처음 만날 때 한 번은 서로 모르니까 그런다 하지만 날마다 만나면 어, 처음 본, 처음 볼 때 저분이 너무 두렵고 떨렸는데 아니면 별로였는데, 사랑하는 사람은 만나면 만날수록 자꾸만 그 사람이 좋아지고 사랑스러워집니다.
아멘.
어와둥둥 내 사랑, 어와둥둥 내 사랑. 사랑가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멘.
그 둘의 관계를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너와 내가 간격이 없고, 이런 게 진짜 사랑입니다. 언제부터 우리가 예수를 믿었는데, 예수 믿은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두렵고 떨립니까? 이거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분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김정은 조폭입니까? 하나님을 만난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분명하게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걸 내가 확실하게 알 때에 관계가 이루어집니다. 이러면 두렵게 떨릴 일이 없어요. 맨날 만나면 기도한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도대체 무슨 기도를 했길래, 무슨 기도를 하고 있길래 아직도 그런 관계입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함께 살고 계시다 그러면 우리는 평화로워야 합니다.
아멘.
제 손 떨리는 거예요. 제가 원래 귀머거리 벙어리잖아요. 벙어리가 말을 하려니까 이렇게 떨려요. 이 떨리는 벙어리를 세워주셔서, 벙어리의 얘기를 들어주셔서 여러분께 감사 올리고 하나님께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